1485해배 정도 되는 거고요. 땅은 지금 소나무가 많이 이렇게 심겨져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되고요. 도로는 여기 4m 폭이 확보가 되어 있고, 이쪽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배수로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등기부를 떼어봤을 때 요 배수로 쪽하고 요 도로는 건설교통부 소관이라서 도로 점용을 받는 데는 큰 문제는 없고요. 땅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 녹지고요. 여기는 성장관리방안수립지역으로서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쪽이 맨 앞에 있는 저 주택까지인데 경계에 단을 얼마만큼 쌓을지를 쭉 보시면 앞쪽은 보강토를 약 2m 정도는 쌓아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예, 쭉 천천히 가서 한번 보시죠 뭐. 그리고 요거는 물건을 제가 뭐 팔겠다는 소리가 아니라 이 카페 회원님들 중에 하도 불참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일일이 이걸 손을 들고 좀 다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를 좀 보시는 분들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. 보다 자세한 것들은 카페에 오시면 자료를 볼 수가 있는데 애석하게도 회원님만 볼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그리고 여기가 아까 얘기했듯이 1485해배잖아요. 그러면 여기는 생산 녹지이기 때문에 도시계획 심의는 2000에 3000입니다. 이거는 자연 녹지나 계획관리는 3000해배, 생산 녹지는 2000해배니까 도시계획 심의는 굳이 안 받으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한번 가볼까요? 현장 한번 가봐서 이 뒤쪽인데 뒤쪽 옹벽이 잘 돼 있죠. 이 막다른 도로가 35m 이상, 약간 50m가 넘어가 버리면 또 도시계획 심의를 또 받아야 돼요. 그래서 진입도로를 49m로 펼쳐놓고 필지 분할을 해야 되는데, 이 필지 분할이 지금 현재 매매에 의한 분할은 한 3개 정도밖에는 해주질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3개 정도를 분할을 시켜놓고 예, 다시 가는 방향으로 안쪽을 인허가를 놓고 그 다음에 다시 한 필지를 더 쪼개서 네 필지로 가는 방법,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. 요 안에 이제 나무가 있는데요. 예, 나무는 잘 되어 있죠. 예, 나무는 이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땅은 제가 보기에 판판하니 토목공사를 할 필요가 없는 그런 필지 같습니다. 예, 잘 되어 있죠.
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도시계획 심의를 피하지 않게끔 진입도로를 49m로 해서 세 필지로 쪼갠 다음에 추후 인허가를 받으면서 한 필지를 더 쪼개는 방법으로 가는 방법이 좋겠고요. 여기는 만약에 이동근생 제조장을 졌을 때 분양 가격은 약 220에서 230선 정도 되고요. 생산 녹지는 건물의 연면적 1000해배까지는 건축이 가능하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뒤쪽은 위쪽 사장님이 십생 블록으로 보강토를 다 쌓기 때문에 별도의 보강토 공사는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앞쪽은 2m로 보강토를 쌓고 뒤쪽은 보강토를 안 쌓아도 되니까 아무래도 공사비가 많이 줄어들겠죠. 예. 그리고 앞쪽 도로도 4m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도로 폭이 4m까지는 5000해배까지 갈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이 도로 폭이 4m가 아니면 5000해배 이상을 개발할 수가 없으니까 조금 좀 짜증나죠. 예.